자, 원 평면 위에 한 점 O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을 원이라고 한다. 이 원의 뜻부터 원이란 뭐냐? 우리 이제 초등학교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동그란 거요. 이러면 안 되는 거야. 한 점으로부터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 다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일정한 거리의 점들의 모임이다. 니네 이제 집합이라는 건 안 배웠으니까 고등학교 가서 배우니까 그냥 모임이다 라는 얘기를 쓸 거야. 이 바로 한 점이라는 게 원의 중심을 얘기해. 이 점에서부터 반지름을 갖다가 이렇게 똑같이 원을 하나 그려버리면 요 거리가 다 똑같다 이거야. 바로 요걸 가지고 우리가 반지름 이렇게 얘기를 하지. 요 가운데를 이제 중심 이렇게 얘기할 거고. 자, 요게 나오는 새로운 원의 부분의 이름을 얘기를 해보자. 원 둘레 위에다가 A점하고 또 B점이라는 걸 찍었어. 그래서 원의 중심에서부터 이렇게 연결을 해. 그럼 얘네들이 다 각각 반지름, 여기도 이제 반지름 이렇게 되겠지. 그때 생기는 요 부채 모양의 도형의 이름을 뭐라 그러냐?
부채꼴.
부채꼴이라 그런다 이거야. 요거를 부채꼴. 그 다음에 이제 원 위에 두 점 AB를 일자로 선분으로 이렇게 이어버렸어. 이걸 뭐라 그럴까?
활, 뭐였죠? 활꼴인가?
아니야, 아직 이건 그거 아니야. 이 선 얘기하는 거야, 선. 이걸 현이라고 부르는 거야. 우리가 이제 현악기 그러는 게 다 뭐야? 선이 들어간 악기 얘기하는 거야. 그렇죠? 여기서 이거 선 모양으로 나타나는 것을 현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이때 요 호와 요 현으로 둘러싸인 요 모양이 활 모양하고 같다.
활꼴.
그래서 요게 이제 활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이해되겠어?
네.
자, 요때 이제 두 반지름하고 반지름 사이에 생기는 각을 뭐라 그럴까? 요 각을 중심에 생긴다.
몰라.
그래서 중심각 이러면 되는 거야. 자, 요런 이제 이름들이 있어요. 자, 1번 문제를 바로 봐봐. 오른쪽 그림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5인 요런 원에서 OA, AB 요게 길이가 같대. 그러면 OB도 어때죠?
같아요.
같아지겠지? 당연히 얘는 무슨 삼각형이겠어?
정삼각형.
정삼각형이 되는 거야. 이 원 안에서 가장 긴 현은 뭘까?
5cm.
응?
응?
반지름이 오래매.
5cm 아니에요?
현이 뭔데?
선.
이쪽에 한 점에서 이쪽 한 점까지 이렇게 연결한 선이잖아. 자, 가장 긴 현은 바로 뭐냐?
10 cm요?
가장 긴 현은 지름이야. 바로 지름이 되는 거야.
아.
이해되겠지?
이거,
지금 그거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가장 긴 현을 구하래.
그냥 아무거나요?
아니, 거기서는 2번 문제에 대해서 중심각이 몇 도냐를 얘기하려고 그런 거잖아. 자, 거기 이제 중심각이 몇 도인지 알아내기 위해서 문제가 이런 게 나왔어. 이 그림 얘하고 얘가 길이가 같대. 그럼 얘 길이 얼마야? 얘도 얘랑 같은 거지, 그지?
5.
그럼 얘가 무슨 삼각형이야?
아니지. 정사각형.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각도 몇 도냐? 그거 묻는 거야 지금. 당연히 60도다 이렇게 된다는 거지. 반지름의 길이는 다 똑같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채꼴의 성질. 이 원 안에다가 내가 이제 각의 크기가 다르게 호를 갖다 그려보자 이거야. 아, 이거 이제 호라는 얘기를 안 줬구나. 여기 아까 이제 활꼴 얘기할 때 호라는 얘기를 했지. 요 원의 둘레를 우리는 호라고 얘기해, 부채꼴에서. 그러면은 여기에 각을 40도짜리를 하나 이렇게 잘라놔 보자. 그리고 여기도 각을 40도짜리 이렇게 잘라놔 보자. 이럴 때 현의 길이, 호의 길이하고 현의 길이를 한번 따져보자. 요 호의 길이하고 요 호의 길이는 어떨까?
똑같아요.
똑같아. 중심각의 크기가 똑같고 반지름도 똑같으니까 완전히 얘하고 얘는 합동인 거지. 그래서 중심각의 크기가 같으면 현의 길이, 호의 길이 다 똑같아. 이렇게 그어놓은 현의 길이가 여기 이렇게 그어놓은 현의 길이하고도 똑같아. 그러면 여기다 이제 요 중간이 40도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보자. 그러면 여기 80도짜리의 호의 길이는 40도짜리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
두 배. 두 배는 1배.
그지? 중심각이 두 배 커지면 호의 길이도 두 배 커지는 거야. 왜? 여기서 이만큼 갔다가 이만큼 가니까. 근데 현의 길이를 보자 이거야. 현은 원래 이만큼이어서 40도짜리가. 그 이쪽 40도짜리도 현의 길이가 이렇게 될 거야. 현의 길이는 물론 똑같지, 그지? 근데 80도짜리의 현의 길이는 이만치야.
달라요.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하고 얘를 더한 게 이거랑 똑같아야지 두 배가 되는 거 아니야? 현의 길이는 두 배가 된다?
아니요.
이거 안 된다는 거야. 중심각의 크기가 두 배, 세 배 이렇게 똑같이 커지면은 호의 길이도 두 배, 세 배 똑같이 커져. 원의 둘레 따라서 이렇게 가니까. 근데 현의 길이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야. 비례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호의 길이는 원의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 두 배 커지면 똑같이 두 배 커져야 돼. 현의 길이는 비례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해요. 똑같은 게 또 뭐 있냐? 요 부채꼴의 넓이가 원 전체 360도짜리에서 40도만큼에 해당하는 거야. 그럼 80도에 해당하는 넓이는 40도짜리를 두 개 붙였으니까 넓이도 두 배 커지는 거야. 바로 호의 길이와 넓이, 이 부채꼴의 넓이는 똑같이 두 배, 세 배, 네 배 이렇게 커진다 이거야. 중심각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외워야 되는 거는 바로 요 얘기야. 중심각에 대한 요거 중심각의 크기에 대하여 호와 부채꼴의 넓이는 비례한다 이거야. 그것도 정비례한다. 우리 정비례라는 거는 1학기 때 배웠잖아. 똑같이 한 배, 두 배, 세 배 되면은 한 배, 두 배, 세 배 똑같이 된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원주율. 드디어 이제 귀찮은 계산을 하나 벗어놓는 게 뭐냐면 초등학교 때 우리 원주율이라는 걸 배웠지.
와, 네.
원주율이 우선 뭘까?
3.14.
아니야, 이제는.
파이.
그러니까 3.14라는 얘기가 아니고 어떻게 구하는 거야?
어,
원주율 어떻게 하는 거야? 원주율의 뜻이 뭐야? 뜻. 뭐하고 뭐의 비율을 원주율이라 그래? 뭐하고 뭐의 비율을 원주율. 그 이름을 그대로 봐. 원주율.
둘레?
그치? 둘레. 둘레의 비율이야. 누구랑?
지름.
지름. 둘레의 길이하고 지름을 나눠버린 게 이게 우리 초등학교 때 계산했던 3.14, 15, 92 어쩌고저쩌고 끝이 없어요 이게. 근데 3.14로 계산을 했던 거야. 그냥 계산하려고. 앞으로는 이렇게 이제 3.14로 안 쓰는 거야. 이거를 3.14로 안 써. 이거를 우리가 약 대략 3.14로 계산했던 것을 이제는 그냥
파이.
파이라는 문자로 사용을 할 거야. 원의 넓이 구하려면 어떻게 써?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이랬지, 그지? 그러면은 여기 반지름에다가 이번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그냥 이렇게 문자만 붙여줄 거야. 반지름이 만약에 3이면 넓이 어떻게 구한다? 3 곱하기 3 곱하기 파이. 이래서 9파이 이렇게 써버리면 끝나는 거야. 이해되겠지? 응? 원의 넓이 구하는 거, 지름의 길이 구하는 거 이제 똑같아. 자, 공식으로 외울 거야 이제. 원주율을 파이라고 사용을 한다. 이렇게 이제 알고 있으면 되겠다. 그리고 원의 넓이는 초등학교 때 어떻게 구했다? 원의 넓이. 우리 넓이라는 문자 기호로 그냥 S를 사용을 할 거야. 원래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 이렇게 했던 거를 기호로 다 바꿀 거야. 이 반지름을 R로, 원주율을 파이로.
R.
그러면 얘는 다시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이렇게 돼서 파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러한 숫자야. 문자하고 숫자 곱하면 뭐부터 써? 숫자부터 쓰지. 얘부터 쓰는 거야. 그래서 파이 r 제곱. 자, 넓이 구하는 공식이야. 외워야 돼. 넓이는 파이 r 제곱하면 된다 이거야. 파이는 갖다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고 r 제곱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하면 되는 거야. 그 다음 원의 둘레는, 자, 요 원의 둘레는 둘레 길이 이제 L이라고 하자. 원의 둘레는 지름 곱하기 3.14 이랬잖아. 그지? 근데 지름이 반지름의 몇 배야?
2배.
두 배니까 2 곱하기 R 한 거에다가 곱하기 파이 원주에 이럴 거야. 따라서 둘레 원주는 2부터 숫자 파이도 숫자지만 문자화 되어 있으니까 이건 숫자 2부터 먼저 쓸 거야.
파이.
그다음에 문자 R, 2파이 R 이렇게 외우면 돼.
네. 네. 쉽게 그냥 지름 곱하기 파이 하면 안 돼요?
하면 돼. 계산하면 돼. 근데 이렇게 공식으로 이제 외워놓자 이거야 그냥. 계산할 때는 막상 해보면 다 그냥 그대로 해요. 자, 이제 부채꼴 넓이 구하는 거. 그러면은 원의 넓이는 이제 이렇게 구한다고 치자. 부채꼴의 넓이는 그럼 어떻게 구할 거야? 이걸 잘랐어. 자, 요만큼 잘랐어. 여기 중심각을 X도 이랬단 말이야. 이거 넓이 구하래. 원이 한 바퀴 돌면은 중심각이 몇 도야?
108, 아, 306.
360도지, 그지? 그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한 거에서 전체 360도 중에 요거 중심각 요거만큼만 딱 잘라서 계산을 한 거야, 이게. 360도 중에 x에 해당하는 넓이. 이래서 이게 부채꼴의 넓이. 부채꼴 넓이 구하는 식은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이 얘기야. 자, 여기에서 보니까 내가 R 하나 끄집어냈어. 파이도 하나 끄집어냈어. 2파이 R 하면 L인데. 그 여기다가 2까지 내가 갖다 이렇게 곱해주자. 그리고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X. 이렇게까지 해버리면 바로 이게 뭘까? 이게 호의 길이가 되는 거야. 이게 호의 길이가 되는 거야. 똑같네. 여기에다가 뭐만 해준 거야? 여기다 뭐만 해준 거야? 똑같이 360분의 X. 바로 지금 여기 호의 길이는 요거 구한 거야. 요 길이만. 한 바퀴 중에 360도 중에 X에 해당하는 거 이렇게 구한 거야. 요거 다 공식으로 지금 외워야 되는 거야. 자, 요거에 한 가지 공식이 더 추가된 게 부채꼴 넓이를 얘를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어. 공식이 뭐냐면 2분의 1 R L 이렇게 구하면 돼. R이 반지름, L은 여기 호의 길이, 원주 호의 길이 요거 다 그냥 L로 이렇게 이용을 할 거야. 바로 호의 길이에다가 반지름만 곱해서 2분의 1을 주면 돼. 이거야. 딱 그림으로 보면 얘 곱하기 이거 곱하기 2분의 1. 이래버리면 바로 부채꼴 넓이가 바로 나오는 거야. 왜 이런 공식이 만들어졌냐? 자, 여기 L이라는 거 자리에 이걸 그대로 갖다 써봐. L 자리에다가. 그러면 2분의 1 R 있고 곱하기 L 대신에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X 이렇게 써질 거 아니야. 그지?
요거 2, 2 나눠버렸어. 그러면 r제곱 파이, 파이 r제곱 곱하기 360분의 x 요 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요 식 안에 들어가 있는 얘와 똑같은 모양에 해당하는 거, 똑같은 모양에 해당하는 거, 요거까지만 이제 L로 딱 바꿔서 써버리는 거야. 근데 여긴 2가 곱해져 있으니까 2로 나눠서 2분의 1 RL 공식이다. 요거 같이 이렇게 외워놓으면 좋겠어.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6번 문제까지 풀고 그 뒤에 하면 되겠다.